12,000분의 1, 일반 골퍼가 홀인원을 할 확률입니다. 생애 한 번도 하기 힘든 홀인원을 한 해에 4번이나 한 일반 골퍼가 있습니다. 물론 사기겠죠. 허위로 보험금을 타낸 일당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은 평생 한 번 하기도 어려운 게 바로 홀인원인데요. 이 홀인원 축하 보상보험에 가입한 뒤 이 가짜 증명서를 만들어 보험금을 가로챈 수십 명이 적발됐습니다.
홀인원 하기 쉽지 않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입니다. 근데 이거 여러 번 했다고 속여서 이 보험금을 타는 경우가 최근 다수 포착됐습니다.
가짜 홀인원으로 보험금을 타낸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보극 황선우.
이난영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그 앞에 내용 보셨죠? 뉴스.
네, 잘했다고 주는 보험, 홀인원 보험.
이게 지금 매년 지금 이렇게 걸려 들어가고 있어요. 매년. 지금 5년, 2012년부터 해갖고 계속 지금 조사하고 걸려들고 조사하고 걸려들고 하는데
홀인원 보험이 나오고부터 계속 그런 거죠, 뭐.
계속 그런 거예요. 담당 부서는 뭐 보험 사기 대응단 뭐 이거랑 경찰청이랑 같이 했던 뭐 그런 거고요. 뭐 내용은 뭐 이런 거였죠. 홀인원 보험 사기 혐의자에 대해 금감원 경찰청이 공조하여 수사 진행 중.
네,
허위로 발급받은 홀인원 증명서를 제출하거나 실제 지출하지 않은 비용을 청구하는 행위 등은 보험 사기에 해당이 됩니다. 아, 제발 좀 하지 마세요.
그죠.
배경은 어떻게 되죠?
네, 최근 골프 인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보험사, 카드사 등도 홀인원 보험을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하하.
운전자 보험, 상해보험 등의 홀인원 보험을 특약으로 판매했어요. VIP 카드 계약자를 대상으로 홀인원 보험을 무료 가입도 카드사에서 해줬는데요.
네.
일반인의 홀인원 성공 가능성 매우 희박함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여러 차례 홀인원을 성공하거나 허위의 홀인원 비용 영수증을 제출하는 보험 사기 의심건이 다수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통상 아마추어 골프 기준 0.008%, 12,000분의 1이에요.
아, 진짜 희박하네요.
주 1회 라운딩 시 약 57년 동안 매주 쳐야지 한 번 할 수 있는 홀인원이라고 합니다.
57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거를.
이거를 이렇게 많이 한다고요? 뭐 골프 강국이네요.
다 골프 천재들만 있나 봐요.
그렇죠. 네. 금융감독원은 홀인원 보험의 비용담보를 악용한 보험 사기에 대해 기획조사를 실시하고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이하 국수본으로 하겠습니다. 수사 의뢰하였으며, 경찰청 국수본은 금감원이 수사 의뢰한 홀인원 보험 사기 사건을 접수 및 분석 후 각 시도청에 입건 전 조사하도록 조치를 했답니다.
네네. 주요 내용으로는요, 금융감독원은 홀인원 보험금을 부당하게 수령한 것으로 추정되는 보험사기 혐의자 168명 확인, 홀인원 횟수가 많다는 이유만으로는 보험사기 혐의자로 단정하기 곤란하므로 홀인원 횟수 및 보험금 수령액에 과도한 자, 설계사 주도의 보험사기 의심자 등의 조사 대상자로 우선 선정한 후 허위 비용 청구 등이 의심되는 혐의자를 경찰청 국수본에 통보.
하하. 곤란하죠. 168명이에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분들은 거의 확실한 분들이고 지금 벌써 이제 좀 차셨을 수도 있어요. 우리 저 은팔찌를.
걸리지 않으신 분도 있겠죠.
엄청 이거 보면서 좀, 안 돼요.
뜨끔하셔야 될 텐데.
경찰청 국수본은 현재 22년 보험사기 특별단속을 다 했어요. 매년 하고 있어요. 이거 보니까.
그렇죠.
홀인원 보험사기 역시 이번 특별단속 대상에 포함되는 만큼 각 관할 관서를 중심으로 신속히 수사를 진행하고 수사 결과를 금융감독원과 같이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네.
아하, 있죠?
허위 비용 청구가 있네요. 홀인원 보험에서 보장하는 손해는 홀인원 성공 후 계약자가 실제 지출한 비용 등에 한정됨에도 불구하고 혐의자들은 보험회사에 실제 지출하지 않거나 타인이 지출한 비용을 청구하는 등의 수법으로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네. 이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실제 지출하지 않은 허위 영수증 제출했는데요. 혐의자들은 취소된 카드 영수증이나 허위 현금 영수증 등의 보험회사에 제출하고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네. 업종과 사용시간을 고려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어려운 금액을 지출한 영수증을 제출하고 보험금을 청구했대야. 멍청한 거 아니에요? 이 중에서 특정 설계사가 모집한 계약자들이 모두 동일한 업소에 결제한 내역도 다수 확인됐다고 하는데, 이 설계사 이거 한 건 팔아서 돈이 별로 안 됐을 텐데 이거를 왜 그랬죠?
주요 공모한 거죠.
아, 받았을 수도 있겠군요, 이게.
네네.
그러니까 지금 뭐 주요 사례 뭐 살짝 얘기해 볼까요?
네. 혐의자 A씨는 인근 음식점에서 10여 분 내 결제한 두 개의 영수증 305만 원을 제출, 설계사 땡땡땡을 통해 보험계약을 체결한 혐의자 B, C는 각각 홀인원 성공 후 동일한 음식점에서 200만 원 이상을 결제한 후 영수증 제출했습니다.
이거 안 썼겠죠? 네.
네네.
또 보면은 타인이 지출한 영수증 제출한 분도 계세요. 이거 자꾸 어디가 멍청한 건지 모르겠네요, 이거.
<laughs>
혐의자들은 근접한 시간대에 이동이 불가능한 두 지역에서 지출한 비용 등 타인이 지출한 것으로 추정되는 영수증 제출했죠.
아, 날라가서 뭐 사용한 걸로.
그 사례를 보면요, 혐의자 D씨는 약 30분 동안 경기도 포천이에요. 강원도 속초에서 서로 다른 카드로 결제된 6개의 카드 영수증을 제출했는데 이거 걸리겠다고 하는 거죠, 이게.
네.
보험회사 멍청이들 아니에요. 그렇게 뭐 양아치긴 하지만 멍청이는 아니에요.
근데 이게 통했다는 건가 봐요.
내고 받고 지금 뭐 은팔찌를 선물 받겠죠.
음, 그렇죠.
네.
네, 반복적인 보험 가입으로 보험금 집중 수령했습니다.
아,
혐의자들은 홀인원 보험을 반복적으로 가입 및 해지하는 방법으로 단기간 내 여러 차례 홀인원 보험금을 수령했어요.
하하.
혐의자 이 씨는 19년 중 6일 만에 홀인원을 2회 성공하였으며, 와, 특히 1차 홀인원 성공 후 5일 뒤 새로운 보험을 가입하고 다음날 2차 홀인원 성공!
2회나요? 이거 무슨 뭐 타이거우즈인가요? 예. 보험회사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양아치지만 멍청이는 아닙니다. 이거 통할 거라고 생각했나요? 그 설계사가 주도하는 홀인원 보험금도 편취를 했어요.
네.
동일 설계사가 모집한 계약자들 또는 설계사 계약자 간 동반 라운딩을 하면서 순차적으로 홀인원 보험금을 수령한 일은 뭐죠 이거?
이런 걸 짜고 치는 거라고 하는 거 맞죠?
짜고 치죠.
네. 골프를 짜고 쳤습니다.
자, 이거 향후 계획 및 당부사항, 뭐 소비자 유의사항이 있겠네요.
네네. 금융감독원 경찰청 국수본은 홀인원 보험사기 기획조사 결과를 토대로 수사에 필요한 사항 등을 사전 협의하였으며 수사 과정에서도 허위비용 청구 등 구체적인 혐의 입증을 위해 적극적으로 공조할 예정입니다.
아하.
계약자가 캐디 등과 공모하여 보험회사에 허위로 발급받은 홀인원 증명서를 제출하거나 실제 지출하지 않은 비용을 청구하는 등의 행위는 보험 사기에 해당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본인들이 제일 잘 알겠죠. 내가 지금 사기를 치고 있는지 안 치고 있는지. 근데 뭐 이거 보면은 보험 사기는 선량한 가입자의 보험료 인상 등 경제적 피해를 야기하므로 보험 사기 제안을 받거나 의심사를 알게 된 경우 금감원 또는 보험회사별 보험 사기 신고센터에 적극 제보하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신고 방법은 여기 좀 띄우겠어요.
네네.
네, 띄우세요.
1332.
그렇죠. 뭐 팩스도 있고 방문, 우편, 뭐 인터넷, 뭐 1332로 바로 전화해가지고 뭐 이거 잘 해야 돼요.
제일 간단한 게 1332번이죠. 그쵸.
이거 잘못하시면은 몇백만 원 가지고 이거 은팔찌 선물도 받는데 큰일 납니다.
그쵸.
이게 계속 뭐 남으니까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말라고 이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 매년 나오는 얘기예요.
이러다 홀인원 보험 없어집니다. 없어질 수도 있죠. 너무 과도하게 하면 정말 선량하게 진짜 가입하신 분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선량한?
홀인원이 그렇게 쉬운 건가요? 근데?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더 좋은 걸로 저희가 찾아뵐 거고요. 혹시 뭐 여러 가지 또 홀인원 필요하신 분들 계세요. 정상적으로 수령하는 분들 계시고 굉장히 뭐 손해가 많은 보험이라고 하니까 뭐 저희 슬보극하고 한번 상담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홈런 보험은 할아버지께서 서방 선생님이셨고. <laughs> 땡!
자, 다시 준비 시.